한화시스템은 경상북도 구미시에 위치한 전자부품 제조업체입니다. 한화시스템은 2024년 4월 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98% 상승한 18,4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4일 대비 약 11, 60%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1월 4일 19,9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6일 11,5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7월 11일 1,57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5월 16일 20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9, 16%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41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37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3월 6일 가장 많은 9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28일 가장 많은 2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91%에서 약 4.54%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7월 13일 약 6.06%, 최저 지분율은 2024년 2월 23일 약 3.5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조 원이며
2015년 7,177억 대비 약 242.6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35억 원으로
2015년 293억 대비 약 116.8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58%입니다.
순이익은 약 2,532억 원으로
2015년 253억 대비 약 900.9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0.3%입니다. 한화시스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3.78배이며 지난 2019년 15.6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98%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54배이며 지난 2019년 1.18배에 비해 약 31.06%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5.76%, ROE는 11.21%입니다.
한화시스템의 시가총액은 3조 4,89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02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매출액은 2조 4,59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8위, 코스피 종목 기준 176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35억 4,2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41위, 코스피 종목 기준 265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12위입니다. 순이익은 2,532억 9,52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1위, 코스피 종목 기준 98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한화시스템에 대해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23,000원을 제시하였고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0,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1,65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7,000원에서 20,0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1,950원에서 18,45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한화시스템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12월 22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